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지난번에 이 핀란드 스피커 앰피온의 플래그십 살펴봤죠? 크립톤 쓰리 엑스. 오늘은 앰피온이 이십오 년을 준비한 앰피온의 첫 액티브 스피커, 바로 크리에이트 원 이십오 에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제작해서 발표한 지도 작년에 발표를 했고, 국내에 이제 막 반입이 돼서 아마 저희가 제일 먼저 소개하는 그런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자일리톨의 나라 핀란드는 뭔가 이제 음악적 영감, 뭐 우리가 시벨리우스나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이런 음악적 분위기를 대략은 짐작한, 가보지 않았어도 대략 이 나라는 이런 분위기다, 그리고 음악 강국이다, 그리고 이런 오디오 기기들도 꽤 많이 발달돼 있습니다. 특히 레코딩 산업이 발달하면서 바로 옆에 있는 노르웨이나 스웨덴하고는 또 다른, 하지만 대등하거나 좀 먼저 선점한 이런 하이파이와 스튜디오용 장비들, 이런 쪽이 많이 발달돼 있는 나라 중에 하나죠. 지난번에 크립톤 쓰리 엑스 소개할 때도 그랬지만 이 회사는 설립 이래 계속 알앤디에 투자해서 개발해온 이런 거의 한쪽을 톨보이로 만들면 크립톤이 되고, 먼저 만들면 헬륨이 되고, 그 다음에 액티브로 만들면 이런 one twenty-five A 같은 스피커가 나오게 됩니다. 용도는 크립톤하고 달라요. 하지만 컨셉은 공유합니다. 이 원 이십오 에이는 저희가 아는 녹음할 때 쓰는 모니터 스피커예요. 저희가 아는 하이파이 스피커하고 모니터 스피커가 뭐가 다르냐? 하이파이 스피커는 일단 어떻게든 좀 듣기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는 쪽에 있습니다. 스피커의 종류별로 스펙트럼을 쭉 놓고 보면 이건 완벽하게 집에서 음악만 편하게 듣게 만든 저쪽 끝에 한쪽에 있는, 이게 극단적 하이파이라고 본다면 아주 녹음할 때만 쓰는 극단적 모니터라고 했을 때 쭉 가운데를 채우는 스피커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합니다. 딱 중간에 겹치는 이런 스피커들 분은 집에서 음악을 들을 때도 좋고 녹음할 때 들어도 아주 훌륭하게 그 녹음에 들어있는 정밀한 신호들을 다 잡아낼 수 있는, 하여튼 이렇게 스피커의 종류는 다양해서 일방적으로 모니터라든가 홈오디오용으로만 쓰는 일방적인 하이파이, 이런 극단적인 경우가 있기도 하지만 이 중간을 채우는 다양한 성향의 스피커들이 존재한다는 거, 그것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이 모니터 스피커들을 그러면 집에서 듣는 재미는 뭐냐? 집에서도 음악 감상용으로 쓸 수 있는 모니터 스피커들의 특징은 뭐냐? 저희가 아는 야마 엔에스 텐 같은 스피커가 스튜디오에서 여전히 활약하고 있고 그 작은 사이즈로 명기가 된 이유는 그 스피커로 녹음을 했을 때 소리가 이쁘게 들리면 그럼 정말 좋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엔에스 텐 같은 스피커는 지금 말한 아주 스튜디오용 모니터 쪽으로 치우친 홈오디오로 쓰긴 좀 어려운 대표적인 스튜디오 모니터 중에 하나예요. 크리에이트 원 이십오 에이는 홈오디오로 쓸 수 있는, 홈오디오와 모니터의 중간쯤에서 만나는 그런 대표적인 모니터로 개발이 됐습니다. 지난번 크립톤 쓰리 엑스 영상 때 이 회사 소개를 하면서 알려드렸던 이 회사의 설립자이자 현재 씨이오인 안시 히베렌이 이 스피커를 놓고 예전에 참 이 문구가 멋있어서 종종 써먹는 <laughs> 그런 영어인데 Leaves no stone unturned라는 말을 썼어요. 모든 돌을 이렇게 다 뒤집어 봤다는 얘기예요.
한 번씩 안 살펴본 데가 없이 꼼꼼하게 모든 걸 다 확인해보고 제작했다는 그런 의미인데, 완벽한 제품이라는 경우에 종종 쓰는 그런 문구입니다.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고 우리 회사를 대표하는 자신 있는 스피커다, 이런 씨이오의 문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트 원 이십오 에이를 잠깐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스튜디오에서 그 콘솔이 있으면 그 위쪽에 콘솔 자체의 그 지지 면적이 되면 위에다 올려놓고 쓰셔도 되고, 전용 스탠드에 이렇게 올려서 그렇게 듣는, 옆으로 놓고 지금처럼 작업대에 앉아서 모니터를 해서 쓰는 게, 그게 스튜디오에 쓰는 그 포맷입니다. 기본적으로 액티브 스피커라는 거, 앰피온에서 최초로 만든 액티브 스피커가 됩니다. 스피커 뒤쪽에 이런 앰프 모듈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탈착이 가능합니다. 패시브로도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크리에이트 원 이십오 에이는 이렇게 보시는 대로 쓰리웨이 액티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면 이쪽이 십 인치 우퍼, 그 다음에 오 점 이오 인치 미드레인지, 그 다음에 일 인치 트위터. 앰피온 특유의 트위터 tulip waveguide를 두어서 아래쪽 미드레인지하고 비율이 거의 비슷하게 보이게 이런 시각적으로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트위터는 티타늄 돔입니다. 미드레인지하고 베이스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어요. 진동판이 전부 금속 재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액티브형이라서 뒤쪽에 있는 파워 모듈 앰프로 동작하는데 각각을 다 개별 앰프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큰 십 인치 우퍼는 칠백 와트 앰프, 출력이 꽤 높죠. 그 다음에 미드레인지하고 트위터는 각각 이백오 와트 그런 앰프로 드라이브를 합니다. 이 스피커의 어떤 구조나 소리를 들어보면 다이나믹하게 하지만 안정적으로 소리를 나게 한 그런 설계와 그리고 귀로 들리는 그런 사운드의 특성이 나타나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독특해요. 우퍼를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딱 같은 간격으로 나눠 놓은 게 아니라 우퍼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사선으로 뒤쪽으로 가면서 우퍼 뒤쪽의 반경을 더 넓은 면적의 체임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두 갈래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우퍼만 two-way 구조라고 자사에서는 부르는데, 우퍼 뒤쪽에 있는 체임버를 두 개 라인으로 나눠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베이스가 뒤쪽에서 공명, 이 resonance를 만들 때 좀 더 안정적으로, 그 다음에 살짝 확산하면서 소멸하게, 그 울림이 살짝 사선으로, 한쪽 방향은 사선으로 확산하면서 자연스럽게 소멸되게 만든, 그러니까 그 구조를 보고 나면 어, 십 인치 베이스를 이 스피커 사이즈를 감안하면 상당히 큰 구경의 우퍼거든요. 그거를 효율적으로 그래도 큰 우퍼와 굉장히 다이나믹한 소리를 내면서도 뒤쪽에서 안정적으로 동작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독특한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우퍼 주변을 보면 이게 거의 우리가 보는 서브우퍼에서 볼 수 있는 그 두터운 서라운드 rubber edge 있잖아요.
그걸 썼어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외관에서도 이렇게 느껴지는, 아, 이 스피커 베이스 굉장히 탄력 있고 아주 푸짐하게 나오겠구나, 대단히 파워풀하겠구나, 이런 느낌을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액티브 모듈에 당연히 전원과 입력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가운데 그릴을 둔 거는 시각적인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보면 요 인디케이터 램프가 있는데, 처음에 전원을 연결하고 파워를 키면 먼저 푸른색이 들어왔다가 안정화가 되면 바로 흰색으로 바뀝니다. 몇 초 안 걸려요. 이게 흰색으로 계속 동작을 하는데 overload가 된다던가 클리핑이 생긴다 그러면 경고를 빨간 램프로 보냅니다. 이렇게 모니터하고 있다가 얘가 빨간 불이 들어오면 잠시 작업을 중단한다던가 소스를 멈춰야 되는 이런 걸 알려주는 그런 램프가 앞쪽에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앰피온 고유의 어쿠스틱 방식인데요. 지난번에 크립톤 쓰리엑스 설명할 때 유디디라는 거 저기 알려드렸죠. 기본적으로 이 cardioid 방식으로 음역을 설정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방향으로 뭐 동심원으로 음원을 방사하는 게 아니라 뒤쪽과 측면은 조금, 그리고 앞쪽으로는 조금 돌출돼서 음원이 형성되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좁은 방에서도 측면과 뒷면에서 반사가 되는 그런 거 없이 가능한 한 벽에 가깝게 설치를 해도 되게 그렇게 만든 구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조를 만들면 앰피온 특유의 요 어쿠스틱 렌즈 트위터 쪽에 이 구조와 결합을 하면 대단히 선명하고 입체적인 아주 holographic한 음상이 떠오른다는 얘기. 사실은 제가 앰피온을 처음 들었을 때 느꼈던 그런 아주 대단한 입체감, 이게 모니터에서 그런 성능을 발휘하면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위력이 커집니다. 감상의 재미도 있지만 음원에 있는 입체감 같은 게 좀 더 선명하게 모니터돼서 그런 걸 파악하기에 훨씬 좋은 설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앰피온에서는 유디디라고 한다고 그랬죠. 한 방향으로 이렇게 diffusing이 되게 한 cardioid 방식의 앰피온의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쓰리웨이 액티브 구조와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최대한 단순하게 그 전송거리를 짧게 이렇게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룸 컨트롤 기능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그 뒤쪽에 보면 네 단계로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총 여덟 단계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사, 칠 이렇게 돼 있어서 바운더리 컨트롤이라고 부르는데, 측면 벽에서 많이 붙였을 때, 적게 붙였을 때 그걸 컨트롤할 수 있게 그런 바운더리 컨트롤까지 뒤쪽에 보면 이렇게 노브로 돼 있어요. 어, 그런 기능까지 아주 친절하게, 그러니까 웬만한 공간에서는 각자의 공간에 맞게 배치를 하기에 편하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앰피온 최초의 액티브 모니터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는 그럼 어떤 소리를 들려줄지 궁금하시죠? 음악 들어보겠습니다.
I feel so lonely tonight. My heart is cold and my head ain't right. I need a feeling that sets my soul free. I need a feeling of jazz. Ooh, give me a sweet taste of time.
Voi che sapete che cosa è amor, donne vedete se io l'ho nel cor, donne vedete se io l'ho nel cor, quello ch'io provo vi dirò, e per di nuovo capir non so. Sento un affetto pien di desir, cora il diletto, cora il martir, gelo e poi sento l'alma vampar, e in un momento torno a gelar.
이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에는 이 power cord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같은 수입원의 케이블들이 딸려왔어요. 이게 보복스예요. 뭐 보복스도 언제 한번 살펴볼 일이 있는데 꽤 정평난 케이블이죠. 그래서 power cord는 보복스의 Excelsus Power, 그 다음에 이 밸런스 interconnector는 링크 프로텍트 S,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는 저희 reference인 린의 셀렉트 디에스엔 오거닉 디에이씨 버전으로 시청을 했습니다. 모니터 스피커가 재밌는 거는 그 모든 대역이 이렇게 꾸밈이나 기타 뭐 이렇게 장식을 만들어내서 듣기 좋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주 원래 음원에 똑같이, 그래서 흔하게 각 대역이 flat하게 재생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음원이 녹음이 잘 된 음원과 아 이게 녹음이 좀 부족하다 하는 녹음이 확연히 구분되는, 이게 첫 번째 재미. 그 다음에 녹음이 잘 된 소스에서는 아 이런 부분들이 전에 이보다 훨씬 비싸고 소위 하이엔드라는 홈오디오에 들었을 때도 발견 잘 못했던 소리들이 눈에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녹음할 때 어떻게 발견해야 되는 문자 그대로 모니터라는 특성이 그대로 나타나서 우리가 늘 듣던 음원에서 발견 못했던 음원들이 발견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늘 듣던 음원에서 그동안은 못 느꼈던 어떤 어 여기에 이런 신호가 있었고 여기에 이런 앞뒤 거리가 있었고 다이나믹이 원래 여기까지 나오는 거였구나, 이런 것들이 새롭게 발견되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연속으로 쭉 감상할 수 있는 아까 말한 완벽한 모니터와 완벽한 하이파이 스피커의 중간쯤에 서로 오버랩이 되는 이 영역에 있는 모니터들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그 중엔 active도 있고 passive도 있는데 사용자가 자기 취향에 맞는 그런 다양한 취향 중에서 하나를 골라내면 됩니다. 오늘 들어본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는 저희 지난 시간에 들었던 그 flagship인 크립톤 쓰리엑스를 거의 축소한 느낌에 매우 가까워요. 음색이 약간 다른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 사이즈와 포맷이 다른 크립톤 쓰리엑스하고는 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앰피온이라는 회사라는 동일한 컨셉 상에 있습니다. 참고로 크립톤 쓰리엑스는 미드레인지를 파피루스 재질로 만들었었어요. 뭔가 천연 섬유 재질을 써서 생기는 어떤 청량한 탄력 같은 게 있다는 표현을 쓴 적이 있는데, 어, 이 스피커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정확하게 소리를 내는데 좀 더 많은 스타일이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스피커라서 작은 변화들이 들려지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약 있잖아요. dynamics가 가장 작을 때와 가장 클 때 요 구간들이 단계별로 좀 더 많이 촘촘하게 보인다는 이런 재미가 또 잘 만든 모니터에서 느껴지는 재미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표현을 할 때 보면 이 스피커는 저희가 아는 하이엔드에서나 들을 수 있는 촘촘한 구간의 변화, 그 음의 변화들이 아주 잘 포착되는 대표적인 모니터 기질을 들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처음에 들었던 멘델스존 교향곡 사 번 이탈리아, 이게 가디너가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휘한 버전인데 제가 아는 이탈리아 중에는 스타일도 그렇고 가장 녹음이 잘 된 버전 중에 하나인데, 여하튼 이 곡을 들어보면 녹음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뚱 하고 처음에 순간 딱 터지고 나서 뚜루룬 뚜루룬 이렇게 주선율이 흐르는, 처음에 딱 터질 때 하고 빠른 속도로 강약이 쭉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사운드의 어떤 템포를 갖고 있는데, 이게 잘 표현되는 시스템이 매우 드물어요. 꽤 비싼 시스템에서도 이 곡이 되게 밍숭밍숭하게, 흔한 표현으로 그렇게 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이 dynamics의 차이를 뭐 앰프가 그걸 표현을 못 해줬던, 스피커가 그만큼 반응을 못해서 못 느꼈던 그 편차가 좀 아쉬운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거의 완벽하게 다이나믹 레인지를 다 구사해주는 그런 이탈리아를 들려줍니다. 이 스피커 여기 와 있는 동안이 한 거의 이 주 가까이 됐는데, 그 사이에 들어본 여러 곡 중에 대편성과 아주 이렇게 우렁찬 이런 소리들도 잘 내지만 이 곡을 듣는 순간 굉장히 귀가 번쩍했던 게, 야, 이걸 이렇게까지 들려주는구나, 이렇게까지 촘촘하게 구분이 되는 그런 성능을 보여줘서 아주 너무 좋았어요. 그런가 하면 역시 이 십 인치 베이스, 십 인치 우퍼가 표현해주는 대단히 다이나믹하고 탄력이 아주 뛰어난, 원래 녹음의 음원에 들어있는 음을 쭉 끄는 베이스, 그래서 탄력이 느껴지게 만든 그런 베이스, 그 다음에 그게 음이 끝나고 나서 아주 정숙하게 바로 조용해지는, 원래 음원에 없는 그런 울림을 크게 만들지 않는, 앞에서 크게 진동판을 떨었다고 해서 뒤에 그만큼의 에너지가 남기지 않는 아주 호쾌한 dynamics를 보여줘서 이런 곡들도 아주 좋습니다. 그 윈튼 마살리스 콰르텟의 Feeling of Jazz의 그 시작 부분에 그 우렁찬 베이스 있잖아요. 동작이 큰, 역시 액티브 시스템의 장점을 살렸다고 할까요? 칠백 와트 앰프로 드라이브하는 십 인치 우퍼, 이 베이스의 어떤 고탄력, 음이 멎으면 같이 멈추는, 음원에서 잔향이 남아있는 부분까지 들려줘요. 근데 음의, 음원의 잔향이 끝나면 얘도 같이 멈춥니다. 아주 그런 절도 있으면서 그 음이 멈추지 않은 동안은 풀 스윙을 하는 이런, 어, 이런 베이스 느낌 너무 좋았고, 사람 목소리가 떠오르는 순간 음상이 여기서부터 바로 앰피온의 UDD 방식의 위력이 나오고 이 모니터의 특성이 결합을 해서 스피커 뒤쪽에 정말 선명하고 실제 사이즈에 가까운 그런 보컬이 떠오르는 장면. 그래서 베이스는 육중하게 아래에서 고탄력으로 아주 단정하게 진동하는 동안 위쪽에 이렇게 선명하게 떠오르는 보컬, 그리고 앞뒤 간의 입체감, 이런 게 전체적으로 이 곡을 총망라해서 보여주는 느낌? 이 곡의 녹음 자체를 옆에서 그냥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그렇게 전해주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이나믹이 크지 않고 그래서 이런 곡들도 또 아주 빛이 납니다. 그 안네소피 폰 오토가 부르는 모차르트 그 피가로의 결혼에 나온 아리아 있잖아요. 이 곡을 들어보면 메조소프라노의 안네소피 폰 오토가 마치 입속에서 있는 소리와 입의 밖으로 입을 벌리면서 나오는 때의 소리, 요 음이 얼마나 배합을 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새삼스럽게 느끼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음이 입을 떠나기 전의 순간하고 입속에 머물러서 울리는 비율을 조절하는, 아티스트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려고 그렇게 입과 호흡을 조절하는 그런 느낌들, 어, 이렇게 굉장히 잘 보였습니다. 이 곡도 이렇게 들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굉장히 정교하고 음색과 미묘한 강약 표현, 이런 것들은 뭐 시스템에 따라서는 이 녹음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서 지금 이 앰피온 one twenty-five A에서는 이 곡에 좀 더 많은 부분들이 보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야말로 각 녹음을 듣는 재미와 그 다음에 음악에 좀 더 심취할 수 있는 그런 재미들이 같이 생깁니다. 자, 오늘은 앰피온의 두 번째 스피커, 샘튜브에서 들어본 두 번째 스피커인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 액티브 스피커를 들어봤습니다. 이 모니터 스피커는 일반 하이파이 스피커들보다 홍보하기에 좀 더 유리해요. 왜 그러냐면 특정 아티스트가 그 스피커로 녹음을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아티스트가 그 스피커에 대한 뭔가 코멘트를 하나씩 합니다. 그게 그대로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도 그 이매진 드래곤스 알죠? 라스베가스 출신의 저희 락밴드 이매진 드래곤스의 기타리스트인 웨인 서먼이 이 스피커는 어떤 선명함의 끝판왕이다, 그런 아주 칭찬을 또 이 제품에 실어놨습니다. 제 생각도 비슷해요. 직접 한번 듣고 경험해 보시면 원래 앰피온 소리의 매력에 이 액티브 시스템 자사에서 이만큼의 드라이브를 해야 된다라고 설정한 그런 모니터, 집에서 음악 감상을 쓸 수 있는 모니터의 어떤 좀 시너지 같은 게 좀 더 많이 실려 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스튜디오 모니터를 용도로 개발했기 때문에 옆에 이렇게 뭐 긁히거나 이런 것들, 스튜디오 모니터들은 그래서 블랙 톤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도, 그게 뭐 이렇게 나무 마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홈오디오하고는 조금 스타일이 다르지만 이런 블랙 톤에 아주 튼튼하게 만든 이런 디자인도 집에서 쓰는데 상당히 큰 매력을 주기도 합니다. 일단 소리를 먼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앰피온 최초의 액티브 스피커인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는 음악 듣기에도 그 다음에 오디오적인 어떤 감상을 하기에도 양쪽을 다 잡은 그런 훌륭한 스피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앰피온 최초의 쓰리웨이 액티브 스피커 크리에이트 one twenty-five A를 같이 살펴보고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과 얘기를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